우리 집만의 비법.
아이고라, 최고이다. <laughs>
감을 한 개 따가와갖고 감을 한번 봅시다.
근데 뭐?
빗소리와 함께 짠! 옥자네로 있어. 안녕하세요. 옥자네로 있어 옥자엄마입니다. 아니 오늘 갑자기 자고 있는데 남편이 비도 출출하게 오는데 수제비는 좀 떠먹으면 안 되겠나 하는 게라야. 가만히 생각하니까 뭐 어차피 뭐 감자, 파, 양파 이런 거 다 있는 긴데 막 한 7분 만에 지금 갑자기 준비를 해갖고 먹는 과정을 한번 보여주려고. 자, 그러고 지인한테서 선물 받은 산삼입니다. 보이지에? 하루에 우리가 한 뿌리씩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. 수제비를 먹기 전에 자기 좀 씻고 오고 있어. 다시 팩을 하나 넣고 다시마를 좀 넣고 수제비 가루를 넣습니다. 물을 한꺼번에 많이 부으면 안 되고 조금 부어갖고 살살 이게 가지고 이리 강냉이 물 좀 줘볼게요.
몰랐냐?
자기는 큰 거 잡수고 나는 작은 거 줬어.
아싸. 음. 아니,
향이 장난 아니네. 천막에서 비 떨어지는 소리 안 들어봤어. 옥자네 음악.
나 좋네. 이거는.
음악 듣는데 가만히 있어 또. <laughs> 천막에서 비 떨어지는 음악 소리. 오케스트라가 별거 없지예. 이래 자연의 음악 소리가 얼마나 좋습니까? 좀 아니 근데 이 지금 약간 물이 많이 들어가 끄꺼가다 지금 조지 비는 게라에 물이 약간 많이 들어갖고 손에 자꾸 붙네. 큰일 났다. <laughs> 이렇게 되는데 왜 칠해봤어 그러면 손 씻었는겨.
아래 빨렸지. 생각 이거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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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 그게.
<laughs> 칠해서 손 좀 씻고 올게. 어느 정도 칠했으니까 이걸 숙성을 시켜야 돼. 냉동실에 살짝 얼어놔고 왔어. 내가 그동안 이거 좀 야채 좀 쓰니까. 그래서 어느 시점 되면 다시마는 덜어내야 다시마가 시원합니다. 집에서 했는 조선간장.
그래서 유튜브 너무 다.
호박이 너무 작다.
호박 한 번 있어. 너무 귀엽다 이거. 근데 아무리 작아도 어머야! 어머야! 이라고 아무리 작아도 안에 있는 건 다 있네. 우리 집만의 비법. 그 미역을 약간만 감자. 아따, 반숙 잘 됐네. 아까 조지 다 했더만은 잘 됐네. 아이, 반숙 잘.
야, 오늘 내 몸보신 하겠다.
갑자기 수제비 먹자 해가지고.
그래.
근데 좋긴 좋네, 분위기가.
그래.
아파트에서 이런 거 상상을 못 하잖아. 비 오는 날에 이래 비 맞고 이래 누가 이래 앉아가 수제비 끓이면 어디 있어? 엄마가 수제비를 끓이면 수제비 좀 막 넣고 막 하네.
엽떡하게 된다, 이거.
뜨뜻하게 였는다 이거. <laughs> 양파 넣고 호박 넣고 수제비가 동동동 뜨면 자. 아, 비가 갈수록 좋으네. 자기 비하고 관련된 노래 같은 거 없어요?
왼쪽으로 떠난 이슬비야.
떠난 사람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. 그죠?
이 소리 들리면
하루처럼. 자기 이거 기타 좀 치고서 기타 이렇게 치라고 내가 셀프폰 둘 테니까 옆으로 놓고. 그렇지.
아이고, 아이고. 비가 오는데, 에이, 눈이 오는데, 우산도 없이.
거니는 여인.
이게
60대가 되면 노래가 앞만 알지 중요 부분만 알지 다 모른다는 거.
잘 먹겠습니다.
이야, 많이 잡숫죠.
아이고, 시원하게.
응. 고양이 많다. 그래. 비 오는 날에 운치 있다, 그지요?
아,
미역을 연하 색깔이 좋다.
그런데
응. 그래 좀 미역이 시원한 맛도 나오고.
행복이 별거 없다. 이래 앉아가 아침에 일어나가고 비 오는 날에 끄는 맛이 좋나.
아, 저래 자연이 내려주는 영양제 이런 비를 맞고 키도 쑥쑥 자라고.
우리 어머니 좀 미안해. 아들 없이.
둘이만 이래 맨날 살면은 너무 조용하긴 하겠다. 그래서 애들 한 번씩 있어야 좀 시끄럽지.
아, 자. 뭐, 에이, 아침에 지그럽네.
<laughs> 크게 두 그릇이다. 크게 두 그릇.
맛있는 건 자주 오는 게 아닙니다. 입맛이 있을 때 많이 많이 드시오.
그렇지.
아, 이거 오늘 한입거리가 다 먹는다.
그냥 서라, 너. 아이고라, 세금이. <laughs> 속이 시원하다. 맛있다. 그때 안.
배부르겠다. 그렇게 새 그릇, 이빠이 새 그릇 묵으니까.
저리 배가 나오지.
자기 이거 들어봤어. <laughs> 보입니까?
깨끗하다.
예, 국물 한 방울 없이 이래 다 홀치습니다. 이제 밥 다 먹었으니까 쪽자 가지고 감을 한 개 따가와갖고 감을 한 거 먹읍시다.
있어. 한 개 더.
안에 변비 생긴다고 하얀 거 이빨도 다 떼네. 빗소리와 함께 짠!
이게 매일 먹으면 맛있어.
맞다, 진짜 맛있네.
<laughs>
옥자네로 어있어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예 건강하있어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미안합니다. 우리끼리 많이 먹었어. <laughs>